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를 거리끼게 하는 일을 하지 않음이 아름다우니라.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당시 로마 교회 안에 성도들 사이에 있었던 한 분쟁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안에는 유대인 출신 신자들과 이방인 출신 신자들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 음식에 대해 굉장히 엄격했습니다. 반면 로마에 살던 이방인 출신 성도들은 음식 문제에 대해서 비교적 자유로웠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교회 안에서 이런 두 부류가 함께 있다 보니 갈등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건 먹어야 된다. 아니다. 먹으면 안 된다. 이 음식 문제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시비와 정죄가 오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 문제에 대해 신중한 답변을 그들 모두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 분명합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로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바울은 보다 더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여기서 속되게 여기는 사람은 여전히 율법의 음식 규례에 묶여있는 믿음이 연약한 유대인 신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로 돌아왔지만 음식에 관해서는 아직 레위기의 기준에 사로잡혀서 어떤 음식은 속되고 어떤 음식은 깨끗하다고 여전히 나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음식 규례는 이미 새롭게 정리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바울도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았죠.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할 만큼 율법에 열심이었던 바울이 지금은 음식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음식은 구원과는 상관없는 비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고 하셨는데 새 언약 안에 들어온 우리가 음식 문제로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속되다, 깨끗하다 논쟁하면서 서로를 정죄하며 다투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한다라고 하면서 강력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유대인 신자들만 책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음식으로 말미암아 형제를 근심하게 만드는 사람들, 곧 이방인 신자들에게도 권면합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음식에 대해 자유함을 누리는 것 그 자체는 틀린 것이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 신자들이 유대인 신자들의 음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권면의 태도나 말의 방식 등으로 인해서 유대인 신자들이 근심하도록 만든다면 그 태도나 행동은 분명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투와 태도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형제가 근심하고 넘어지게 된다면 그건 분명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옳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것을 강압적으로 혹은 무례하게 혹은 기분 상하게 한다면 그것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맞는 말이다 할지라도 팩트다 할지라도 덕을 세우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은 원칙적으로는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먹는 것을 보고 어떤 형제가 시험에 들고 넘어질 것 같으면 먹지 않겠다라는 뜻도 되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입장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괜찮다가 아니라 상대방은 어떤가이죠. 내가 괜찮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 형제가 어떻게 되는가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자유를 내려놓을 준비를 합니다. 나는 먹어도 되지만 내가 누리는 이 자유 때문에 누군가가 시험에 들고 근심하고 넘어지게 된다면 그 자유를 기꺼이 내려놓겠다. 이것이 바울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 태도가 가장 잘 드러나는 구절이 이십일 절이죠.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나의 자유로운 행동이 다른 형제의 신앙의 걸림돌이 된다면 고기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겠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지 않겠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명한 말이죠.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라. 바울도 십오 절에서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왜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까? 믿음이 연약한 그 형제를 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피값으로 그들을 사신 바 되었는데 고작 음식이라고 하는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그들을 망하게 해서는 되겠냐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사랑으로 그들을 대함으로써 십육 절 말씀처럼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옳은 말을 하지 말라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릇된 행동을 하는 자에 대해서 좌시하고 방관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바른 말, 권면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릇 행하는 자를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사랑으로 하라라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 꼴을 못 보겠어가 아니라 내가 진짜 내 두 눈으로 보기 힘들어서 도저히 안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그릇 행하고 있는 저 영혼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안타까움을 가지고 권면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희 집에 여섯 살 된 딸도 얼마나 팩트, 바른 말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아빠, 엄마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 밥 다 먹어야지. 아빠, 빨간불이잖아. 얼마나 바른 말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서 따뜻하게 권면해 주는 것은 정말 많은 훈련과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보시는 눈, 긍휼의 눈, 사랑이 없이는 긍휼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이는 긍휼이 아니라 판단만 남게 되고 결국 정죄하게 되고 기준과 잣대만 날카로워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진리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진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본질로 믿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라도 끝까지 따라가야 하는 그런 성도들인 것이죠. 그런데 교회 안에 꼭 어떤 일이 생겨나느냐? 비본질의 문제들이 생겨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 사랑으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본질은 화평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신앙을 세워주는 것이고 덕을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업을 이런 음식 문제 같은 비본질적인 일로 시비거리로 만들지 말라. 그런 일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라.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따라 살아가는 데 힘을 써야 한다. 그것은 바로 화평과 서로의 신앙을 세워주는 것과 교회의 덕을 함께 세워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이 더 큰 사람이 더 많이 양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신앙이 더 큰 사람이 더 많이 양보하고 더 많이 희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십칠 절 십팔 절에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다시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 비본질적인 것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이것이 본질이다라는 것이죠. 바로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가 속한 어떤 공동체에서도 우리는 화평, 샬롬을 추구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화목을 이루고 서로를 세워주며 함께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